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불안한 노후를 이기는 위로의 한마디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노후가 불안하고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불안, 사실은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 바뀔 수 있다는 사실. 오늘 그 해결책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마음의 평안도 찾아올 거예요. 그러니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노후가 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뭐 할 수 있을까? 라는 불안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불안은 자연스러운 감정이기도 해요. 중요한 건 그 불안을 계속 안고 살지 말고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내적인 평화입니다. 그 평화는 소소한 행복에서 비롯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적인 성취보다는 작은 기쁨을 찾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예를 들어 하루에 3가지 감사할 일을 찾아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안이 조금씩 사라집니다. 불안은 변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방식으로 삶을 바라보게 해주는 신호라고 생각하면 그 불안을 두려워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여러분, 불안한 노후를 이기려면 내면의 평화와 감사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할 수 있는 일이 적어지기도 하지만 그만큼 소소한 행복을 찾을 기회가 더 많아집니다. 불안을 무조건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 불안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꿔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또 좋은 이야기 나눠요. 감사합니다.